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언제나 저희 알고가자 베트남 영상 클릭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알고가자 베트남은 호치민에서 광고, 베트남에서 광고 대행을 하고 있잖아요. 네이버 다음 구글에 등록해드리고요. 이렇게 저희 연락 주시면 영상 저희가 무료로 이렇게 영상 촬영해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You know that you got everything. I messed up and I'm haunted. And if I'm being honest, I try to make it all stop. Say I'm okay, but I'm not. No, I can't help it. I'm so jealous of you taking that place in his heart. It should be me, but it's not. Wish I could care less, but I'm so jealous of you. Fighting, but no matter what I do, crying while you're lying in his room. Trying, but it's hard to hide the truth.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자, 오늘은 제가 베트남의 호치민의 맛있는 식당이죠. 정말 맛있는지 숯불구이로 딱 됐는데, 오늘 소개시켜드릴 메뉴는요, 갈비살이에요. 정말 이제 소고기 중에 갈비살 정말 야릇하다고 맛있다는 거. 그 가게가 되게 오래됐잖아요. 영상 제가 몇 번 촬영해드리고 있는데, 고기 드실 때, 소고기 드실 때 여기 소판돈판만 한 지 별로 없습니다. 자, 뭐 고깃집이야 되게 많겠죠. 하지만 이 집 되게 맛있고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식당으로 유명하니까요. 베트남에서 소고기 갈비살 드실 때는 오고 소판돈판 한번 찾아오시는 걸 좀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그럼 제가 지금서부터 저기 소갈비살이 어떻게 생기고 어떻게 먹고 이렇게 되고 기본 상차림이 어떻게 돼 있는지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요. 함께 보실까요? 보시죠. 자, 여기가 이제 소판돈판 일 층 홀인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다트가 이렇게 다 돼 있어서 정말 이렇게 고기 이렇게 딱 시원하게 또 일 층이 다 막아 놓으셨어요. 그래서 주방에서 되게 가깝게 이렇게 딱 드시게끔. 그리고 여기 이제 된장찌개나 이런 게 다 나오거든요. 어, 보시면 이게 된장찌개가 되게 맛있어요. 그리고 사장님이 또 좀 추천하는 것 중에 하나가 계란찜이 이렇게 폭탄 계란찜처럼 되게 맛있게 돼 있으니까요. 고급 소고기, 소갈비살 드셔 오실 때는 예, 여기 소판돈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베트남에서 이렇게 음식 드실 때 저희가 이제 간혹 이런 얘기를 한번 해요. 물 같은 경우에는 좀 정수되거나 좀 깨끗한 물. 자, 여기 사장님께서 좀 특별하게 보시는 것처럼 정수된 물, 정수기를 이제 주방에 쓰시는 물을 다 일 차로 딱 걸려가지고 근데 깨끗하게, 예, 음식을 정수기로 정수된 물로 해서 드린다는 거. 그러니까 정수된 물로 조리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일반 물하고 좀 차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정수된 물로 요리를 직접 하니까 안심하고, 예, 뭐든지 안심해도 되겠지만 특히 더 이렇게 정수된 물로 조리하고 있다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소판돈판에서요, 요즘에 이제 리뷰를 하셔가지고 리뷰, 페이스북, 뭐 네이버 이런 쪽에 구글에다가 리뷰를 하시면 이렇게 음료수를 두 개를 무료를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예, 리뷰. 자, 참고로 이거 제가 책 만드는 거니까 무료로 갖다 드리고요. 리뷰, 리뷰도 하고 있으니까 소판돈판 오셔가지고, 예, 좋은, 어, 뭐 점수 좀 주시고 이렇게 음료수도 무료로 제공받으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게 소갈비살의 기본 세팅입니다. 그냥 보시는 것처럼 요 된장찌개 여기다 또 인젝션이니까 요걸로 해서 끓이면 정말 맛있고요. 요 사장님이 또 제 장점 중에 하나가 소스를 이제 개인적으로 다 드실 수 있게끔 이렇게 이쁘게 다 해놓고요. 자, 여기 양파, 그 다음에 이제 그 파절이, 그 다음에 김치 이런 거 다 들어가 있는데, 제가 여기 오면 이게 참 이상하게 베트남 분들 오시면 이거 되게 좋아해요. 정말 맛있게 잘 돼 있다는 거. 네, 요거 전. 그리고 뭐 장아찌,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고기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정말 맛있습니다. 이렇게 상추 이렇게 딱 해가지고 고추도 이렇게. 자, 보시는 그대로 이렇게 상차림 자체가 어, 정말 맛있게 그리고 다양하게 반찬이 정말 뭐랄까 소고기하고 고기하고 딱 맞는 음식이라는 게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호치민에 오셔가지고 여기가 이제 푸미흥, 그러니까 칠 군 쪽이거든요. 근데 소판돈판 되게 유명한데 한 번 정도 오셨었을 때는 고기 드실 때 이렇게 소판돈판, 예, 소갈비살, 아, 제가 이거 안 보여드렸는데요. 이렇게 소갈비살 이렇게 한번 드시러 오시는 걸 좀 추천드릴게요. 되게 맛있어요. 제가 고기를, 상추 보이세요? 이렇게 큰 거? 아, 이렇게 크고, 근데 좀 많이 크니까 좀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반대 하고요. 자, 베트남에서도 한국 깻잎 이렇게 정확하게 다 나오고요. 고추도 한국 고추인데 이거 상당히 매울 때 많습니다. 네, 저라고 뭐라고 말은 못하겠지만, 네, 그리고 마늘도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요. 자, 소불고기 딱 이렇게 해서 이 소스 쌈장에 이렇게 딱 찍어서, 음, 보시는 것처럼 음, 이렇게 해서 자, 먹어볼게요.
That you got everything. I messed up and I'm haunted. And if I'm being honest, I try to make it all stop. Say I'm okay, but I'm not. No, I can't help it. I'm so jealous of you taking that place in his heart. It should be me, but it's not. Wish I could care less, but I'm so jealous of you. Fighting, but no No matter what I do, crying while you're lying in his room. Trying, but it's hard to hide the truth. I'm jealous, I, I, I'm jealous. Fighting, but no matter what I do, crying while you're lying in his room. Trying, but it's hard to hide the truth. I'm jealous, I, I.
자, 제가 이렇게 해서 이제 맛있는 갈비살을 다 먹었어요. 호치민에 오셔가지고 푸미흥은 여기 이제 코리안타운, 한국 뭐 또 밀집촌이라고 말을 하잖아요. 이제 코리안타운이라고 한인타운이라고 말씀, 말을 좀 많이 하시는데, 여기서 이제 소고기, 소갈비살 드실 때는 요 집 진짜 추천드릴게요. 반찬도 보시면 된장찌개, 뭐 계란찜, 파, 다양하게 보이시는 이제 영상 다 보여드렸으니까, 아, 반찬이 이렇구나, 숯불 이렇게 나온다는 거 보여드리고, 고기도 이렇게 정말 이렇게 매일 구시는 분들이 거주시기 때문에 탄내 없이 저 부담 없이 고기 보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곳이라고 말씀 좀 드리고요. 제일 중요한 건 고기가 맛있어야 되겠죠. 고기 진짜 맛있습니다. 동남아나 이제 이쪽에서 이제 고깃집 잘못 가시면 고기가 질겨서 못 먹고 막 이러는데, 고기 정말 맛있으니까요. 정말 와보셔서 아, 드셔보시면 아, 이렇게 맛있는 고기도 있구나 라고 생각하실 거고요. 제가 이렇게 잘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먹어본 바로 진짜 맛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이렇게 소갈비살 드시러 오실 때는 여기 소판돈판을 한번 추천드리고요. 정말 이렇게 맛있는 반찬 드시러 소판돈판으로 오세요.